목걸이 안 했다. 아. 안녕하세요. 뭔가, 음, 잘 잤어?
음.
어. 일단 편의점을 가자. 순수.
뭔데?
아, 깜짝이야. 베트남에서 먹었던 거랑 비슷하게 생긴. 이거 큰 거, 조금 큰 거 살까?
그럴까?
응, 이거 하나 사자. 착장을 찍어야 돼.
음. 역광이라 잘 안 나온다.
음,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 되겠다.
자, 응. 일로 와. <laughs> 가자.
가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우와.
뭐야?
집에서 동생 거 하나 또 가져왔어.
뭘 동생, 이거 다 동...
<laughs>
맞아. 장발, 삭발해도 예쁘다고 해줘야지.
응.
가발 안 돼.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
응. 이거 되게 예쁘다.
음, 그러니까.
음.
음, 크래커블 브륄레.
깨먹는. <laughs> 귀여워.
우와.
우와, 미친 것 같아.
우와.
예쁘다. 유빈이 야끼소바 좋아하잖아.
이렇게
우와.
드디어 먹는다.
그냥 편하게 먹자.
맛있게 먹자.
응, 많이 먹어. 나는 이거지. 응.
얘기를 좀.
아,
아, 고마워. <laughs>
아, 또 올라갈까?
응.
음.
진짜 모래인가, 이거? <laughs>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절대 안
나랑 이따 어몽어스 하실?
음, 이거 어몽, 어몽어스.
아. <laughs> 뭐야, 뭐야.
네.
아, 슬립 쿠션. 그러니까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 쓰면 안 돼.
아, 이, 이렇게, 이렇게 뒤로, 뒤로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어, 그렇게 쓰고. 어.
우와, 대박이다.
와, 대박. 나 진짜 탐나는데. 내가 방금 쓰면 안 돼 얘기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탐나는구나.
좋아, 넌 개차야, 개차.
<laughs>
개차, 개차.
차, 개차.
<laughs> 빨리 나와라.
<laughs> 음.
빨리 나와라. 아! 언제 나오니? 나오고 있어.
신문이요, 신문이요.
신문이요. 와, 귀엽다.
응.
그냥 코스, 코, 코시미? 토시, 토시미, 코시미.
토시.
<laughs> 우와.
움직여.
아주 귀여워.
<laughs> 와, 곰돌이다, 곰돌이. 아, 곰돌이다, 곰돌이.
곰돌이. <laughs>
누나 기타 칠 줄 알아?
나? 칠 줄은 알지.
아.
그래. 공주라고 해줘서 참 고마워.
응, 공주잖아.
여기 날개도 떼져 있네, 여기. 응, 고마워. 어, 괜찮아. 무슨 공주인지 골라줘.
음, 음, 엘사인가?
이거 신데렐라.
신데렐라야?
응.
엘사 아니야?
아, 신데렐라.
신데렐라. <laughs>
<laughs>
눈이, 눈꼬리가 다들 이렇게 막 올라와 있잖아.
어. 아, 이, 그래서 이게 나인 거야?
응.
아, 그렇구나. <laughs> 오, 오.
어, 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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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너무 귀여워.
그, 여기 나 전시해놔야겠다.
<laughs> 티도 하나 득템.
<laughs>
어, 이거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가 만든 거래.
응.
이 디자인.
오. 그런 거 너무 다르다.
헉, 저긴 의원이었어. 그런 건가? 음. 우와.
다리를 건너.
와, 진짜 낭만 있다, 이거. 여기 풍경도 대박.
우와.
우와.
근데 우와,
로카우스다.
짤로 갔네.
사성급이 아니야.
응. 그러니까
가자, 신난다.
자동이야, 자동.
와, 대박.
자동 자동.
대박. 음, 사람들이 많이 기다려.
이렇게 오, 귀를 삐져나오고.
음, 음, 너보다 높다. <laughs> 병장님이야, 병장님. 어머! 진짜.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laughs> 그, 그.
이거다.
응? 가자.
응. 네.
이런 것까지.
우와.
이거 떼줘. 군 전시실. 이따 우리가 수영장에 가면 응?
응?
어디는용? 되는. 어.
어, 바로 잠기네.
우와!
대박. 이 그런 게 없구나. 어디까지 그 뭐지?
어. 신기해.
저희 택시 모형, 경찰차 모형, 차 모형, 망고빙수 대작전.
아, 귀여워.
망고빙수 대작전.
아, 미안해. 내가 놓을 때가 좀 필요해가지고. 아니, 아직. <laughs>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응? 저기다.
우와, 근데 자리가 망수빙고 먹자.
뭐라고요? 망수빙고?
망수빙고.
<laughs>
망고빙수 망수.
우와. 자, 이제 먹자. <laughs> 먹어보자.
와, 무슨 망고가 이렇게.
우와, 망고 그리고 잘 썰려. 엄청 얇게. 음! 음.
음.
오. 오. 대박. <laughs> 나왔다.
무섭지네.
저긴가? 저기 가면 되나?
응.
오케이.
저도.
부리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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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베이.
왜?
엥? 우리 아직 여섯 시 십 분 되려면 아직 두 시간 정도 남았어. 이제 여기 구경하면 돼.
응.
그러니까 원래는 수영 끝나고 여기 구경하려고 그랬거든?
응.
그냥 수영 끝나고는 그냥 거기서 쉬면 되겠다. 아니, 어깨 동무라도 해.
아니, 좀, 아니, 좀 부끄러운데?
아, <laughs> 왜? 왜? 뭔가 되게 엄숙하지 않아, 목소리가?
응. 오, 된다.
어, 뭐야.
예쁘다.
오빠.
한다. 이거 된다. 나는 호, 나 호흡을.
나 요시. 어.
Here we go. 오, 이렇게.
오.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야, 자, 자, 자.
아까 치킨을 먹고 단계 땡길 때쯤 먹으면 돼.
응, 응. 좋아.
우리 지금
어,
지금 다섯 시 반 사십 분쯤인데 아직도 엄청 밝아.
응, 응,
우와!
응.
수영장.
아. <laughs> 응.
근데 되게 그러게 조용하네. <laughs>
진짜 없네. 진짜 다섯 번째는 없나 봐.
고마워. 시원하지? 냉장고에 넣지도 않았는데. 집중한 모습이 보이세요? 어우, 조각미남.
응.
이것만을 기다려왔어.
음.
이게 또 오픈해줘. 우와!
음.
아, 사람이 둘인데 다섯 개라니.
우와, 다섯 개. 오와 열을 맞추고. Tôi cảm thấy mệt nói
으흠.
Tôi cảm thấy mệt mỏi hơn. Tôi cảm thấy mệt mỏi.
아, 진짜 미안한데 진짜 베트남 사람 같아.
Tôi cảm thấy mệt mỏi hơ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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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웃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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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Tôi cảm thấy mệt mỏi hơn.
두 아니 너 또 있까?
Tôi cảm thấy. Tôi cảm thấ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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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셨어요. 포기했어.
Tây.
데이흥?
Tôi cảm thấy.
응? 저 이거 이거 매운 거.
아, 매운 거야? 따. 이거 하고.
음.
맛있겠다.
다섯 개씩. 만 원이세요? 감당할 수 있지.
아, 당연하지. 늘 그래왔듯이.
늘 그래왔던가.
너희가?
되게.
매일 너희가?
오케이 오케이.
내형? 내가? 너희가? 내가?
음, 메이크업 메이크업.
내가? <laughs>
괜찮은데?
괜찮아?
응.
약간 좀 편해?
음.
좋아?
안 떨어져.
오, 좋은데? 우와, 고마워.
자, 앞접시.
진짜 오늘 하루가 길구나.
앞접시.
네.
먹자.
이지의 서울을 보면서
이.
꺼내주세요.
에.
음,
됐어. 예.
가자! 이거 카드 챙기고 나가자. 아, 가자.
아, 한 바퀴 더 돌까?
아, <laughs> 괜찮아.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두렵다.
<laughs> 아, 저 아이스크림 컵 너무 귀엽다.
완전 관광객이네. 대박이다.
그니까.
오, 여기 대박이다. 아, 케이티엑스랑 그런 것도 여기 다 어둡게 나온다.
응. 응?
어둡게 나온다.
뒤에가 빛이. 되게 예뻐.
서울역인가, 여기?
옛날 지하철들 너무 예뻐.
<laughs> 응, 여기도.
뭔가 벽돌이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 아, 덥다.
응.
익선동 한옥거리 뭐 그런. 아, 예쁘다.
들어갈까?
아, 해요. 뭐가 좋을까? 헐, 옛날 떡볶이. 근데 떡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뭔가 떡이. 우와.
음.
우와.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거리가 참 예뻐.
<laughs> 그러니까.
이거 되게 넓, 뭔가 생각보다 엄청 넓다.
거기 뭐 연산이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집이 거기.
날 잘 데리고 다녀.
응.
<laughs> 길을 잃어버릴 것 같아.
<laughs>
<laughs> 성수 도착.
오, 성수.
<laughs> 우와, 여기구나. 여기가 소품을 도매가로 팔, 어.
맞아요.
천국이다. 게다가 가격도, 가격도 진짜 이 정도밖에 안 해. 아니, 내가 요즘에 파우치 사고 싶어가지고 다이소. 귀여워. 아주 갈색. 그리고 하나 더 사야지. 큰 거. 지금 저 검정색을 노리고 있어. <laughs> 이거에서 본 거 같아.
그래?
어, 성수동 뭐 있는지 찾아봤을 때. 향수나 핸드크림 파는 브랜드고. 응.
저 여기가 일 층이구나.
아, 나 안색이 엄청 안 좋아 보이진 않는구나. <laughs> 아, 고마워. <laughs> 와, 진짜 사람 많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
응.
어.
맛있게 먹을게.
응.
토마토는 빼야겠다.
<laughs> 와, 토마토 근데 진짜 싱싱해 보이네.
아, 그냥 먹을까? 그냥 먹을까?
와.
그러니까.
뭐지, 이거 다?
여기도 먹지.
꽃이야.
<laughs>
대박. 뭐 있어? 근데 그 뭐지? 우리 좀 닮은 것 같지 않아? 재밌었어?
음.
나도 재밌었어. 콧구멍 토크. 나는 사실 좀 아쉽지만. <laughs>
자.